Let's go!
Let's go! 보여준다. 완전히 달라진다.
얘들 뭔가 막 테마 같은 거 막 이렇게 바꾸고 그렇게 하는구나.
맞아. 뭐 귀여운 거 많이 나왔더라.
그, 그런 거 사는 거야?
응, 돈 주고 사야 돼.
이런 게임의 현질을 쉽지 않은데.
하지만 수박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이 있잖아.
그치.
수박을 본 지가 진짜 오래됐다. 먹은 지는 진짜 하- 아까 전에 먹었는데.
수박 먹었어?
응.
아!
아, 이런! 미친 사과 자식이? 방의 레전드네? 옥가 레전드. 사건 발생.
에헤이, 이거 어떡해. <laughs> 왜 갑자기 오렌지가 나오는 건데? 이러면 더 애매해졌잖아.
인생이란 원래 마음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되지 않은 거란다.
그래서 더 재밌는 거 아니겠어?
예. 결국에 다 합쳐지면 해프닝이긴 한데 해프닝이 될 수 있을까?
Happening.
균형의 모시기를 하고 어.
달인 어쩌고 저쩌고. 균형의 달인 막 약간 생활의 달인에 나올 것 같아.
어, 균형의 달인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laughs> 아, 제가 한 거라고.
어. 어떻게 배를 세 개나 쌓으신 거죠?
<laughs> 삼배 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예, 그다지 힘들지 않았습니다.
아, 배를 좋아하시는 마음으로. 저는 삼사과거든요.
아, 사과 맛있죠. 요즘 사과 금값인 거 아시죠?
금사과죠, 금사과.
예. 금사과로 삼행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금,
금말이 사망.
사, <laughs> 과, 과?
과연 그렇군.
<laughs> 그게 뭔 소리야? <laughs> 그게 대체 뭔 소리야?
죄송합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 금마리 씨에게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저, 어쩌지. 어쩌지. 저쪽이 사출되는 걸 바라는 수밖에 없다, 이거.
일단 너무 근데 사출될 확률이 너무너무 높아 보여.
사출되라, 사출되라.
합쳐지고 저기로 포도를 쏙 하고 넣을 수 있다면 매우 기쁜 일이 되겠어요. 쏙.
으악! 차라리.
딸기?
내려가, 내려가.
딸기?
더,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사과? 굴려 굴려 굴려. <laughs> 유후!
아니, 왜 네가 거기를 그렇게까지 세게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 포도야?
포도의 무게를 생각해주세요.
포도는 그렇게 무겁지 않다고요.
어떻게 아시죠? 포도랑 어떤 관계이신 겁니까? 포도의 몸무게를 재주는 사이입니까?
맞습니다.
심상치 않네요. 당신을
제가 바로 그 과일 경매 직판장 직원입니다.
당신을 포도와의 머시기죄로 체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지친 인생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 악마의 삶 끊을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감사합니다. 어, 드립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이런 인생.
그래. 아, 그래, 테리야. 앞으로는 행복해야 한다.
감사합니다. 오.
자, 여기서 사과가! <laughs> 사과 방금 고민했어!
집을 나갈까 말까?
야, 어, 나갈까 말까 지금 한번 사춘기가 휩쓸고 지나갔어. 고마워.
오.
큰일 날 뻔했어, 사과.
그래도 안 나가줬네.
그니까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는 걸 안 거지. 자, 천구백팔십구까지 따라오도록. 바들바들해요 지금. 저 오렌지 참을 수 없어요 지금. 집 나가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게 뭐야!
<laughs> 지금 본인 짝 없다고 지금 파들파들거리고 있거든요. 머지 않았어요. 반항하는 미래. 한 명씩 지금 어둠의 저 뒷골목으로 빠져들고 있거든요.
<laughs> 사춘기를 잘못 보내고 있어, 애들이 지금.
어, 파인애플과 멜론 혹시 접근 금지 신청을 한 것처럼 절대 만날 것 같지 않거든요. 나중에 언젠가 미행.
가처분 신청을 해놨어요, 지금.
<laughs> 자, 진짜요?
지금 절대, 절대 못 만나요.
아, 복잡하네요. 약간 가정사가 장난 아니구나.
네, 맞아요.
저 포도들도 지금 심상치 않아.
이게 뭐 하는 짓이죠?
포도들도
이 미친 포도들.
이, 어, 이 광기가 장난 아니란 말이죠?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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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뭐 하는 짓이죠, 이게? 이, 이 네 명이서? 나가던가 둘 중 하나 선택하라고. 아, 뭐 하냐고!
나가라.
안 될 것 같음. 흠, 그냥 포기.
멜론도 지금 참을 수 없어요. 이 아래에서 통나무를 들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진 거거든요? 수박은 못 만들거든? <laughs> 이미 둘 다 수박은 못 만들어, 이거. 공간이 안 나와, 너무.
아! 사출!
아쉽군요.
아쉽네요.
기선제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laughs> 하하.
아, 미션이었군요.
오니성? Yep. Choose a rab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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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대리.
어, 나츠키.
얍.
우리 왜 프사 맞췄냐?
딱히 맞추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너가 맞췄잖아. 너 왜 나 따라해?
뭔 소리야! 허!
This game's kind.
어골스.
저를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저 좋아하면 상처받아요.
인기녀 알아서요? 왜 상처받죠?
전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니까요.
왜 이루어질 수 없다고 하는 거죠? 아까는 결혼 어쩌고 그러지 않았나요?
다 개잡 헛소리죠 뭐.
수녀가 거짓말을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이따 기도하고 자야겠다.
아랑곳하지 않는 그 모습에 반했습니다. 저희 집 근처로 와서 같이 살아주세요.
감사합니다.
함락시키기 호락호락하지 않아.
저를 함락시키고 싶으신가요?
방법이 있나요?
마라탕을 사주세요.
그럼 선배 맘에 제가 탕탕 후루 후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예요.
인싸예요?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 알아요.
저희 결혼은 좀 더 생각해보도록 하죠.
나이스.
왜 나이스죠? 사실 당신은 날 원했던 게 아니야?
아, 아니.
불쌍한 저를 가엾이 어, 뭐 어여삐 여겨서 신이 내려주신 거 아닐까요?
저를요?
아니요? 야, 저 라지 스트레이트를요.
아, 저도 스스해요. 왜 이러세요?
아직 한 번 남았습니다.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신을 믿지 못하시는 건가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퍽. 일일이이로 풀어 가시죠.
사악하군요. 당신이 그러고도 수녀입니까?
악마의 속삭임.
자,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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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카테고리를 혹시 바꾸셨나요?
아니요.
전 바꾸고 있습니다.
음, 화이팅. 간다. 야수의 심장.
여기서 그런 선택을!
다시 한번 야수의 심장.
혹시 여기서 삼이 안 나오면 신을 안 믿으실 계획은 아니시죠?
그건 아니죠.
아하, 나쁜 말 참으세요.
니체가 니, 니체가 한 말 혹시 알아요?
<laughs> 나쁜 말 참으세요. 나쁜 말 참으세요. 당신 <laughs>
니체가 한 유명한 명언 중에
뭐 뭐 뭐 뭐 뭐 뭐 뭔지 아는데 어, 안 된다 안 된다. 음, 음, 음.
스스를 안 가시네요. 이 아추를 노릴 거라서?
올 것 같아 이건 거죠.
헉!
까비.
니, 니체는 틀렸네. 아직은 괜찮네.
<laughs> 육회 좋아하시나요?
젤리시. 어, 저 너무 좋아하죠. 오랜만에 또 먹고 싶네.
육회 먹으러 가죠.
또 그 동네로 가야 오라고 할 거죠.
<laughs> 어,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사실 오고 싶다는 뜻일까?
아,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사실 오고 싶다는 뜻이려나? 하하. 정신이 흐트러졌군요. 제 정신도 한번 빼놓아 주시죠.
굳이 안 빼도 이미 나가 있는 것 같아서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always 정신이 없다는 뜻인 건가요?
약간 그런 면이 없잖아 있죠. 정신의학과적으로 에이디에이치디니까.
날카롭네요.
네. 오, 풀하우스.
아니, 나에게 필요한 건 이런 프라가 아니야.
과연? 필요 없다 그래서 안 드렸습니다. 라는데요.
나빴어잉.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저게.
갈등 중이잖아요. 떨어질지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
아니 갈등을 나 왜 이딴 것밖에 안 나와요?
좀 더 기도해보시면 어떨까 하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근데 신이 주사위 게임에 뭔가를 주셔도 약간 문제가 있지 않나.
지금 저희 신보고 문제 있다 하신 거예요?
아... <laughs> 민감한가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하.
학교 다닐 때 숙제 열심히 하셨나요?
기억이 안 나요.
그만큼 안 했다는 거지.
아, 꼭 해야 되는 것들은 어떻게든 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혼났던 기억이 많지 않아서. 근데 이게 제가 싫은 기억을 빨리 지우는 편이라서 그냥 잊어버린 걸 수도 있어요.
음. 마치 라일리의 그 기쁨이 그 장치처럼 기억구슬을 넣고 저쪽으로 널, 날, 날려버린 거예요?
음흠. 음흠.
음흠.
테리가 뽑았던 패랑 완전 그냥 반전되는 패인 거 알아요?
그니까, 그니까 오일육육.
역시 best friends.
Yes. 하지만 그쪽 동네로 이사는 안 갈 거예요.
어째서죠? 이유가 없는 건가요? 싫은 마음을 이행시에 담아주세요. 이,
이번엔 육이 나와야 되는데.
사, <laughs> 나쁜 말 스탑.
아, 오케이.
오케이.
Stop it, stop it. 호호호.
스몰 스트레이트.
신은 죽었다.
왜 죽었다고 생각하죠? 수연님 어째서 그런 말씀을.
나 보여줄게. 진짜 죽이고 싶다.
포카 영이니까. 우린 친구니까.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하이파이브 받아주시나요?
예이.
예!
욕심을 부리셨군요. 악마 방금 거래를 하신 겁니다.
본인이 악마시는 건가요? 제가 하이파이브 한 상대는 당신이었는데?
나라고 생각하나?
헉! 악마랑 거래했다! <laughs> 라지 스트레이트를 태웠다!
<laughs>
마녀다! 주사위에 무슨 수를 쓴 거죠?
하이파이브를 한 거죠. 전 그뿐, 그 이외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육이랑 오를 넣고 돌리자. 어라. 이러면 안 되는데.
무고함 인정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과연 마지막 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악마와, 악마와 그렇게까지 거래하진 않았군요.
당신은 악마와 거래했어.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제 지금 나오는 꼬라지를 한번 보세요.
텐동을 먹고 싶어요. 오!
두 개만 더. 염병.
당신은 테리에게 졌습니다.
염병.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더하죠. 악마와의 계약은 끔찍했던 것으로.
다시는 하지 마십시오. 착시를 사십시오.
음. 예식은 용궁 예식장, 주례는 오니놀이, 우쿨렐레는 오니, 노래도 오니가 해요. 모르는데 어케가요.